우리가 지금까지 설교를 통해 들어왔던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는 대체로 비슷한 내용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인생에서 각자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해서 보람된 인생을 살라는 것입니다. 물론 자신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유익한 삶을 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달란트 비유의 주제와는 전혀 맞지 않는 설명입니다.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달란트 비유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먼저 마태복음 24장 1절부터 시작된 세상 끝에 일어날 큰 환난에 대한 예수님의 설교부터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큰 환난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달란트 비유는 잠시 타국에 갔다 올 계획을 한 어떤 사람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가 담긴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30절까지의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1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달란트 비유에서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를 그 종들에게 맡기는데 여기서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자기 소유라는 것은 예수님이 가진 것을 의미하고 예수님이 가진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구원을 뜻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각각의 재능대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겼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구원의 가치를 깨달은 능력대로 달란트를 맡긴 게 되는 것입니다. 한 달란트의 가치는 오늘날로 환산하면 수억 원에 해당하는 큰 돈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 왜 은행에 넣어서 이자라도 만들지 않았느냐고 책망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큽니다. 창조주 하나님 자신의 목숨으로 만든 구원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가치를 깨달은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서 전하는 것입니다. 5달란트 받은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가치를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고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이 세상 무엇보다도 귀하게 여기는 구원받을 사람 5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2달란트 받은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5달란트 받은 사람과 2달란트 받은 사람 모두 동일한 칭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무가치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땅속에 처박아둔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변명을 보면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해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자신의 주인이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방법을 무시했던 유대인으로 볼 수 있고, 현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방법이 무가치하고 터무니없다고 생각하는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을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겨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옥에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막연하게 게으르고 자신의 인생을 헛되게 사용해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달란트 비유를 하나님이 맡겨주신 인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달란트 비유를 통해 착하고 선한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달란트 비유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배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 바울, 삭개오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에서 과연 어떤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달란트 비유를 정확히 깨닫고 주님의 가르침대로 복음을 위한 교회와 성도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이 복음을 전하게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경해석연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고 보급하여 세계 선교를 위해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후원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